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아, 이번 주 연속 기획으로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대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김한규 의원에 이어 오늘은 제주시갑 문대림 의원 연결합니다. 문대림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잘, 잘 지내시죠?
문대림입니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기초자치단체 제도입을 놓고 지금 어쨌든 지역사회에서 꽤 논란은 계속 있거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의 기초자치단체를 꼭 부활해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저는 부활의 필요성을 인정해왔고 지금까지 주장해왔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천오 년도에 주민투표가 있었고 지금의 단일 광역행정체제로 전환하게 된 것 아니었습니까?
네.
그, 그때 이유가 행정의 효율성, 신속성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음, 그렇게 해서 행정체제를 광역화시킨 이후에 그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제주도지사로의 과도한 권한 집중, 그리고 시군 폐지로 인한 행정의 민주성 약화, 지역 간 불균형 문제 등이 발생을 했다라고 이제 그 당시에 진단을 했고요.
네. 음. 네.
이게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이천십 년 민선 오 기 때부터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모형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부터 이제 기초자치단체 부활에 대한 도민사회 요구가 있었다는 것이죠.
오래됐죠. 예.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야 이제, 어, 제기된 것처럼 인식되고 있지만, 어, 행정체제 개편 이슈는 아주 오래된 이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그렇긴 하죠. 네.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지금 도청 앞에 보면 각종 뭐 현수막 텐트들이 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도지사로 오는 각종 민원이 월 육백 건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음.
과도한 이제 권한 집중이 으로 인해서 오는 현상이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제주도가 이제 미래발전 계획이라든가 광역적 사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민원에 얽매이게 되는, 그래서 행정의 효율성보다는 비효율성, 효과성보다는 비효과성이 노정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기초자치단체의 개수를 놓고 지금 큰 변수가 생겼습니다.
네.
그러니까 위성곤 의원은 세계구역 체제가 적절하다고 해서 관련 법안 대표 발의했고, 문 의원님도 이에 동의해서 서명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왜 기초단체가 세 개여야 합니까?
어, 이제 몇 개로 나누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예.
뭐 두 개, 어, 그냥 유지하자, 일곱 개로 가자, 어, 대동제, 읍면동 자치권 부여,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주목하고 있는 게, 어, 도단위 공식기구인 조례로 정해진 그 행정체제 개편위원회가 활동을 오래 해왔습니다.
네. 음. 음.
어, 여론조사도 했었고요. 어, 그리고 도, 전문가 토론회, 어, 도민경청회, 그리고 도민참여단을 구성해서 숙의 토론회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일 년 넘게 수많은 의견 수렴을 거쳤고, 거쳐가지고 최종 세계 행정구역으로 정리했고, 그 안을 도지사에게 권고했고, 도지사가 수용한 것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물론 저희가, 어, 저희가 이제 그 삼 개 기초자치단체에 대해서 뭐 명확히 동의했던 건 아니지만, 그, 그래도, 어, 공식적인 기구 행정체제 개편위원회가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제시한 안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받아들이는 예, 측면이 크고요.
음. 음. 다른 것이다. 예. 예. 예.
그리고 어쨌든, 음, 지금의 서귀포시와 제주시 구도는, 음, 사실 비율의 차이, 인구의 차이를 놓고 봤을 때, 어, 이제 삼 대 칠이라는 불균형, 불균형 구조, 어, 이렇기 때문에 인구나 세수나 경제 기반 규모가 이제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비슷한 삼 개 구조로 나누는 것들에 대해서 행정체제 개편위원회에서 건의한 것이 아닌가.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존중하는 측면이 있다.
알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반면에 김한규 의원이 어쨌든 제주시와 서귀포시 두 개 체제가 맞다. 그래서 다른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게 좀 한 가지 여기 때문에 좀 논란들이 많은데 동료 의원들과 협의가 없었습니까?
네네. 네. 어, 김한규 의원께서 이제 삼 개 안에, 아니, 기초자치단체 부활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입장을 줄곧 말씀 주셨었고요.
예. 네.
그 어떻게 나누느냐에 대해서는 나름 이제 도 차원에서 어, 의견 수렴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
음.
그리고 도 단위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어, 지역 국회의원에 대한 충분한 협의가 또는 정보 제공이 없는 것 같다라는 어, 얘기들은 해왔었습니다.
예. 아, 국회의원들끼리요.
해왔었는데,
세 분이, 세 분끼리. 예, 예.
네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법안 발의에 대해서는, 어, 이게 입법기관 구성원으로서 본인이 가진 생각을 법률안으로서 제출을 할 수는 있거든요. 그 과정에, 어, 협의의 문제도 이제 제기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김한규 의원께서 나름 충분히 고민하고 판단을 해서 제출한 것이라고 뭐 보여지고, 다만 저 입장에서는 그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시점의 문제, 네, 어, 그렇게 의사가 결정되는, 그러니까 삼 개 행정구역으로 정리되는 과정, 그 과정 속에서 어, 김한규 의원의 입장이 좀 반영되는 음, 이런 과정이 있었으면 뭐 지금과 같은 일이 없었을 것인데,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지금 두 개의 안이 제출된 상태 아닙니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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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쨌든 어, 뭐 추가적인 논의를 통해서 어쨌든 조정의 절차들이 좀 필요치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대림 의원도 어, 제주도정과 이 문제에 관해서 충분한 협의나 정보 제공이 없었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거군요.
저는 그 김한규 의원이 그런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같은 경우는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어, 십이, 삼 년 넘게 진행되어 온 일들이기 때문에 항상 관심을 두고 지켜봤었다는 것, 그리고 기초단체, 자치단체를 몇 개로 나눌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그 과정 속에서 행정구조 개편위원회에서 나름대로 고민의 음. 결과가 어, 삼 개 기초자치단체다, 이런 부분을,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예, 저는 이제 그것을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알겠습니다.
어, 우리 김한규 의원님께서는 생활권의 문제, 통화권의 문제, 통근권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이제 제기를 했던 것이죠.
예. 하고 있죠. 예.
예.
그러면 근데 그 문제를 푸는 방법에 있어서 김한규 의원이 내놓은 다 대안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유권자의 다른 목소리, 아까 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심지어 뭐 읍면동 단위의 자치단체를 요구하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물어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장 대표적인 어, 두 개 체제 그리고 세 개 체제를 놓고 그거를 주민투표에 붙이자라는 주장이거든요. 이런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그, 뭐, 그 부분도 뭐 저는 공감합니다.
예.
다만 이제 주민투표를 하는 방식이 그 삼, 어, 기초자치단체를 부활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묻고, 또 부활한다면 그 삼 개 아니냐 또는 두 개, 두 개 자치단체 아니냐, 이 선호 투표 형태로 가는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 저기, 내용은 음.
예. 두 개 아니냐? 음. 음.
심도 있게, 어, 도와 협의하면서 결정할 문제라고 봐지고요.
네.
더 많은 토론이 필요할 것이라고 봐집니다.
예. 검토해 볼 만한 내용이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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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아, 근데 문제는 이게 사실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해서 좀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게 행안부 입장인데.
예. 저희가 이제 행안, 행정안전부 장관도 만나봤거든요.
예.
만나봤는데, 어쨌든, 어, 알다시피 칠월 이십오일 날 도에서 대통령께 중앙지방협력회의 때 건의를 했고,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 날 행정안전부 장관께 건의했고, 또 저희가, 어, 저희 지역 국회의원 세 사람이 시월에 행안부 장관 면담을 통해서 주민투표 실시 건의를 했거든요.
네. 했죠. 예.
그리고 도의회 차원에서도, 어, 건의문을 전달했고, 네, 예, 도민운, 도민운동본부가 발족돼서 서명부를 행안부에 전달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도민들 서명지도 보냈고요. 뭐 다 다양한 노력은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이런 과정을 쭉 지켜봤을 때 아직도 행안부 장관이 명확한 입장을 표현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것은 기초자치단체 도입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 없는 신호다.
음.
어, 이렇게 읽을 수도 있고요. 또는 어, 사무배분이라든가 재원에 관한 문제, 균형 재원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이 제대로 정리가 안 돼서 수시로 보완을 요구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어, 도가 행안부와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사전 작업들을 조금 더 철저하게 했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이제 얘기도 하고 싶습니다.
네. 음.
예.
근데 이제 걱정이 드는 부분이, 그러니까 이, 어, 김한규 의원이 낸 이제 쪼개기 방지법 일명 그거에 대해서 행안부가 어, 행정구역 조정에 대한 교통정리가 우선이다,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밝혔거든요. 공식적 입장을. 그러니까 그 얘기는 사무배분 문제와 재정 문제는 그동안 제주도와 계속 그동안 협의해 왔는데 사실 아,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전까지는 사무 배분 문제와 재정 문제였거든요.
예. 근데 이제 행정구역 조정이라는 새로운 또 변수까지 터져버렸어요.
행안부가 제시하는 문제가. 근데 이제 법안이 제출되면서 그 구역 조정 먼저 해결하라 이런, 그러니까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줬다는 말도 나올 수 있죠.
네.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대목인데 이게 큰 변수가 될까요?
음, 예. 저는 변수가 어, 될 수도 있다라고 봐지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삼 개 안에 대해서 고집을 해왔, 저기 이렇게 추진을 해왔지만 이게 어, 김한규 의원이 얘기하는 대로 어, 주민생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부분 이렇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주민 의견을 구해야 된다.
그렇죠. 예. 음.
어, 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진다면, 그러니까 삼 개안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고집할 필요는 없고요.
음.
수정 사항이 있다면 수정하고 가야 되죠.
네.
뭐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음, 또 다른 논의들이 있, 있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도민 공론화 과정이 충분했는지에 대한 평가가 좀 엇갈리면서 나타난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그러면 문 의원께서 보시기에는 그 도민들의 행정체제 개편을 충분히 이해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어떤 주민 의견 수렴과 추가 방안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예. 어, 저희는 일단 이십이 년도에 행계위를 구성했고 이십삼 년도에 어, 집중적으로 도민공론화 과정을 거친 부분에 대해서는 제주도정에서 평가할 만하다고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체제 개편이라는 내용이 사실 그 복잡한 주제의 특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어, 도민적 이해도나 인식도가 도는 열심히 했지만 부족할 수 있다라는 문제 제기도 받아들여야 된다.
음, 음.
그리고 어, 주민투표 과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 행정체제 개편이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음. 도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뭐, 예, 그래서 모든 정보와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음. 공유하는 작업들을 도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금, 지금이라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기초자치단체가 부활됐을 때 어떻게 행정 서비스가 달라지는지, 지역 균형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다가서야 된다.
네. 음.
이게 뭐 지금도 소금, 소규모 토론회나 설명회들이 뭐 연이어지는 줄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쌍방향 소통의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제주시갑 문대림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제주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